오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다니엘입니다. 다니엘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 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니라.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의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아멘. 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새벽기도의 자리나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말씀 듣는 가운데, 말씀 붙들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위로가 풍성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어, 다니엘은 어, 그의 세 친구와 함께 바벨론에 의해서 어, 포로로 어, 끌려왔습니다. 어, 단순한 포로가 아니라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은 이들의 총명함을 이용하여서 제국을 더 잘 다스릴 목적을 어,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로 하여금 왕실의 교육을 어, 받게 하고 이들을 관리로 임명하여서 어, 나라의 일을 하게 한 것이죠.
어, 우리가 어제도 살펴봤지만 사실 이런 상황이라면 그 누구라도 새로운 통치, 이런 새로운 질서, 새로운 권력에 순응하는 것이 어, 상당히 일반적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 당시 새로운 질서에 순응한다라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종교, 다른 신을 섬기겠다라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뜻을 정하여서 오직 하나님만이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영원하신 왕이라는 사실을 그 시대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믿고 따랐던 것입니다. 당연하게도 이런 결심과 뜻에는 많은 사건과 사고, 불합리와 차별, 도전이 있었던 것이죠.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겠지만 과거 시대에는 그 정도가 더욱 심했던 겁니다. 다니엘서는 이 이야기를 앞쪽으로 배치하여서 어떻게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신앙을 지키고 믿음의 행동을 보였는지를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일 장에서는 왕의 포도주와 음식을 먹지 않고 뜻을 정했던 그런 이야기, 그리고 이 장에서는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다니엘이 총명하게 해석하여서 왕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된 그런 이야기, 삼 장에서는 우리가 어제 살펴본 중년이 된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신상에 절을 하지 않아 풀무불에 들어갔어도 살 수 있었던 이야기, 그리고 사 장에서는 다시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는데 그가 교만하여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 일정 기간 정신을 차리지 못한 그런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 일 장에서부터 사 장까지는 느부갓네살 왕과 다니엘의 이야기가 주를 이룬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 다니엘 오 장에 들어와서는 이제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느부갓네살 왕이 통치하지 않았고 이제 다니엘도 지그시 나이가 들은 그런 시대입니다. 왕이 몇 번 바뀌어서 이제 왕과 신하들은 다니엘을 기억하지 못했고 과거 느부갓네살 왕이 어떤 일들을 겪었는지도 희미한 그런 이야기로 남았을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본문의 사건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에 등장하는 왕인 벨사살은 정확하게는 느부갓네살의 아들, 친아들은 아닙니다. 다니엘 시대의 기록에 아버지라는 단어는 그 의미는 지금과는 다르게 조금 폭넓은 의미로 조상이라는 의미를 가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니 벨사살은 느부갓네살의 후손으로 왕이 되었다라는 그런 말이 됩니다. 벨사살이란 이름의 뜻을 우리는 조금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벨은, 벨이라는 의미는 바벨론의 신 마르둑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벨사살의 뜻은 벨이 왕을 보호하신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벨사살의 진짜 친아버지인 나보니더스라는 왕은 바벨론의 종교를 크게 부각시키고 부흥시키고 그래서 신전을 보수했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러니 당연하게도 벨사살도 자신의 이런 종교에 심취해 있었을 것이며 오늘 본문의 이야기에 나오듯이 연회장에서 파티 자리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 기물을 가지고 술을 마시는 이런 기행을 벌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사실은 단순히 벨사살이 성전 기물로 술을 마셨다는 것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는 바벨론의 신과 자신을 위대하다고 여겼으며 느부갓네살이 깨달았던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교훈을 잊어버렸으며 이로 인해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과 유다 백성들에 대한 경멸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단순히 성전 기물을 더럽혔다는 것이 핵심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신다라는 사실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경멸을 보였다는 것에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런 교만함을 지금 벨사살 왕은 보이고 있지만 그와, 그와 대비되게 바벨론의 상황은 지금 사실 그리 좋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성 안에서는 이렇게 연회가 벌어지고 파티가 있었지만 성 밖에는 바사의 군대가 지금 바벨론의 성을 포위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다시 말해 지금 전쟁 중에 성이 포위된 그런 상황에서 벨사살 왕은 연회를 개최한 것이죠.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이런 상황을 보고 악인은 어지간하면 더 악을 저질러 스스로 멸망의 길을 자초한다라고 그의 주석에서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벨사살 왕은 믿는 구석이 있었습니다. 바벨론의 성은 굉장히 견고했고 그 안에는 이십 년을 버텨낼 그런 식량이 저장되어 있었고 성 북에서 남으로 거대한 수로가 흘렀기 때문에 식수도 걱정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벨사살 왕은 조금은 안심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이런 상황을 철석같이 믿으며 우리 바벨론 성은 함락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경계를 소홀히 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건은 갑작스럽게 벌어졌습니다. 연회장에서 열심히 그렇게 파티를 즐기고 있는데 공중에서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글자를 쓰기를 시작합니다. 너무나 해괴한 광경이기에 벨사살 왕은 그대로 몸이 굳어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든 연회가 순식간에 취소가 되고 벨사살 왕은 몸을 심하게 떨었습니다. 아마도 지금 바벨론이 처한 상황, 성이 포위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벨사살 왕은 더욱 큰 불안감을 느꼈을 수도 있겠습니다. 바벨론의 모든 술사와 점쟁이 그리고 학자들을 불러다가 이 손가락이 갑자기 공중에서 나타난 손가락이 쓴 글자를 해석하게 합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이 글자의 의미를 해석할 수가 없었습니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당연히 사람들은 이 글자를 읽을 수는 있었고 각각 단어의 의미는 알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 글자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전혀 해석하지 못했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자 왕궁은 삽시간에 큰 혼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런 혼란한 소리를 듣는 태후가 벨사살 왕 앞에 등장했습니다. 성경에서는 왕비라고 기록이 되어 있지만 어, 이때 이 왕비는 아마 왕의 어머니이거나 혹은 할머니였을 것으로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그녀는 느부갓네살 왕과 다니엘 모두를 알고 있었고 그 시대에 무슨 일이 일어났었는지를 있었는지를 기억을 했습니다. 그래서 벨사살 왕에게 가서 다니엘을 한번 불러보라고 그렇게 알려줍니다.
다니엘은 아마 느부갓네살 왕 이후로 주요 관직에서 물러난 듯 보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제는 나이가 많고 또 사람들은 과거에 위대했던 영광을 쉽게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여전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고 그 뜻을 일찍이 정하여 이스라엘의 선지자 계보에 충실했던 그런 예언가였습니다. 그래서 벨사살은 다니엘을 불러서 이제 십삼 절에서 이같이 물어봅니다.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이 질문은 단순히 그냥 다니엘의 신분을 확인하는 질문이 아니라 벨사살 왕이 여호와 하나님과 유다 민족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을 가졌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그런 질문입니다. 마음속에서 경멸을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죠. 다니엘은 왕의 조건을 들었습니다. 왕은 이렇게 말했죠. 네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나에게 알려주면 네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네 목에 걸어주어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다니엘은 이를 완곡하게 거절합니다. 다니엘의 거절은 중요한 신학적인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때와 마찬가지로 벨사살 왕에게도 무언가를 받지 않고 모든 일을 할 수가 있으며 하나님으로 나는 충만하다라는, 충분하다라는 그런 선언이니까 말입니다. 다니엘은 이 글자의 의미를 해석해 줍니다. 메네는 세다, 계산하다의 의미로 벨사살의 시대를 하나님께서 세워서 이제는 끝나게 하셨다라는 뜻입니다. 데겔은 한 세겔을 가리키는 명사로 무게를 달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그러니 왕을 달아보니 그 부족함이 보였다라는 그런 의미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바르신에서 우는 그리고라는 접속사이고, 그리고 바르신은 두 개로 나뉘다라는 동사 어, 페라스에서 나온 그런 단어입니다. 왕의 나라를 나누어 메대와 바사 사람들에게 준다라는 그런 의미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람들은 손가락이 쓴 단어가 세다, 달다, 나누다 라는 것을 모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의미를 아는 사람은 다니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 일로 나라의 삼인자가 되고 왕으로부터 큰 상을 받았습니다. 다니엘은 분명히 앞에서는 이 상을 거부했지만 끝까지 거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마도 다니엘은 이 상이 큰 의미가 없는 줄 이미 알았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그날 밤 바사의 군대는 북쪽의 수로에 물길을 틀어서 수면을 낮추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성 안으로 흘러 들어가는 강의 수면이 낮아져서 이 바사의 군대가 이제 그 수로를 통해서 성 안으로 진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바사의 군대가 바벨론 성 안으로 진격을 하게 됩니다. 그날 밤 결국 벨사살 왕은 죽임을 당하고 천하의 바벨론이 바사와 메대에게 정복을 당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기막힌 이야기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너무나 분명하게도 역사를 주관하시고 또 역사를 흘러가게 하시고 모든 시대를 걸쳐 모든 일을 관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살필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사건을 두고 역사가들은 이렇게 평가를 할 겁니다. 바벨론이 방심했다. 혹은 페르시아가 기막힌 작전을 펼쳤다. 바벨론이 멸망한 이유를 단순히 권력의 관점으로, 인간 욕망의 관점으로 해석하기에 급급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통하여 뚜렷하게 알려주시는 바, 바벨론의 멸망은 이미 다른 선지자의 예언으로 예정되어 있었고, 또한 이 멸망은 벨사살 왕의 우둔함 때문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이 더럽혀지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시는 분이기에 하나님과 그 백성을 멸시했던 벨사살 왕은 이렇게 최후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을 기억합니다. 그 예언, 칠십 년이 지나 너희가 다시 예루살렘 땅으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그 예언이 지금 이루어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여 결국 멸망으로 몰았던 바벨론은 아이러니하게도 자신이 바사의 군대에 포위되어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이렇게 나라가 바뀌고 얼마 뒤에 페르시아의 관용 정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몇 차례에 걸쳐 돌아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끄신다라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이런 의문이 드는 것도 사실이겠죠. 역사를 주관하신 분이라면 애초에 이스라엘을 바벨론같이 그런 엄청난 강대국으로 만드셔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끔 하실 것이지 왜 꼭 강대국에게 이렇게 인정을 받았다라는 것이 대단하게끔 기록을 하셨을까라고 우리는 이런 생각을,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모든 사람들이 알고 싫든 좋든 따라야 하는 그런 진리라는 것은 믿음과는 거리가 멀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시대에서 어느 누가 바벨론의 신을 믿지 않았겠습니까? 믿지 말라고 해도 믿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었을 겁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그런 상황에도 그런 와중에도 바벨론 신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따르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런 믿음의 모습을 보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무슨 큰 힘이 있을까요? 혹은 교역자가 뭐 어떤 그런 큰 권력이 있을까요? 전혀 그렇지가 못합니다. 아무라도 가볍게 돈으로 또 사회적 지위로 무시하고 멸시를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교회고 성직자고 하나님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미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이런 상황에도, 이런 시대에도, 이런 환경에도 공중권세 잡은 사단이 지배하는 것 같아 보이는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런 의지와 결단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돈이 이 세상을 굴러가게 하는 것 같고 힘이 이 세상의 주된 가치 같으며 소수 권력이 집중된 사람들로 이 역사가 돌아가는 것 같아 보이는 지금에도 하나님의 통치와 섭리를 고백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분명하게 이 믿음을 고백할 수 있고 모든 역사를 하나님께서 운행하신다라는 사실을 정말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법칙과 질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으로 믿고 따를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주관자가 되십니다. 바벨론을 멸망케 한 존재는 그 대단한 페르시아도 아니고 대비하지 못한 벨사살의 어리석음 때문도 아니고 이 사건에 직접적으로 관여하신 하나님이시라는 분명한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말씀을 따르는 삶을 우리 모두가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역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겸손하게 믿음을 고백하며 우리의 삶이 다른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오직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끝까지 따르는 저와 우리 온새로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